알겠습니다.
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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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매너 때 다시 할게요.
응.
집중.
알겠습니다.
박제됐어요.
3점. 형 그런데 쏴줘야 돼. 역시 good shot. 거기서 패스 보시면 안 돼. 슛해야지. 나이스. 이게 아웃이라서 저런 거 안 돼. Nice shot. 어우, 그래. Nice 패스. 리바운드. 사이드 형. Nice. 아우. 방금 되게 좋았다.
우리
어우, 발. 화이트.
들어왔다. 아, 없네.
리바. 야우, 야.
가운데. 블락. 형, 형은 가운데로 가줘야지, 가운데로. 그렇지. Nice.
바깥으로 확실히 나갔다가 들어오면 딱 좋긴 한데. 맞지? 아까.
쏴야 돼, 쏴야 돼. 형, 3점. 아우, nice.
아이고.
리바.
집중! 아우. 아, 뭐.
Good shot. 아, 깜짝. 아, nice. Spin move 같이 들어갔다. 왼손 세트. Nice 리바. 잡으면 돼, 잡으면 돼, 잡으면 돼. 아유. 아, 깝샷. 돌파, 돌파. 아, 안 돼. Good shot. 리바. 와, 형건이 형. Nice shot.
Tough shot!
와, 이걸.
아, 들어가면 nice인데 tough shot. 어우.
Black, black.
상현이 형 공을 못 잡는 것 같은데, 지금. 한 번도 못 잡았는데? 잡았다.
슛, 슛.
아, 수비가 좋아. 나 수비 언제 따라갔대? 가운데 가지. 가운데로. 그렇지. 움직이면 안 돼.
<laughs>
3점.
상훈이 3점 아닌 것 같은데.
오케이. 아우. 슛. 빨리 해줘야지 그런 거. 나이스 패스. 아.
원이!
현우 형 나이스 했지. 아, Good D.
오우, 진짜.
No, no, no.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파울, 자유투.
야, 수비가 파울이라면 인정해줘.
뭐 사이드 있어?
자체적으로 사이드 하던데, 양팀.
3점. 바로 3점. Good.
와우.
Nice shot, nice shot.
잘하고 있어.
빠르게 옆에 바로 줬어야죠, 형.
뭐,
사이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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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이드.
제가 미끄러운 거야.
형 거긴 안 나가요? 어디였지?
리얼?
리얼이었나?
그러니까 나 원래 저기 저 뭐냐 작년까지 나가고 원래부터는 내가 그냥 쉰다고요. 그러니까 저기 원래 작년부터 쉬려고 했는데 이제 작년에 아, 재작년에 저기 아버지 엄청 아프셔가지고 농구 쉬려고 하다가 암이고 뭐고 해서 그때 이제 갑자기 돌아가셨어. 저기 뇌출혈 걸리고 이제 암 퍼지고 해서 거의 1년 됐구나 이제. 그래서 다시 그냥 마음 잡고 농구 하려고 했는데 이제 또 잘 안 돼. 응.
근데 형은 둘이서 잠깐만 해도 돌아올, 조금만 해도 금방 돌아올걸요 하는 건.
응? 응. 아니, 근데 우리 팀은 좀 나하고 조금 성향이 안 맞아서 나 생각 농구 좀 생각하고 그것도 있고 그냥
리얼은 뭔가 패스 패스 패스보단 좀
개인 성향 그 개인기로 좀 많이 하긴 하는데.
딱 대회는 제가 봤을 때 패스 패스도 좋긴 한데 딱 개인기 있는 게 씨.
아니 그러니까 그 개인 능력 되는데 이제 그래서 나 대회 안 나가는 거야. 원래 대회 안 나갔고 작년에 대회 나간 게 10년 만에 나갔어. 그러니까 두 번 나가줬구나, 두 번. 옛날에 미리 있을 때 마지막으로 안 나갔어.
5, 4, 3점. 1초.